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얼마나 하루하루의 삶을 어렵고 힘들게 지내고 계십니까? 어디 가서 위로를 받을 데도 없고 끓어오르는 분노를 표출할 방법도 없습니다. 자, 분노를 삭이긴 삭여야 될 텐데 이 분노를 삭일 방법도 없고 얼마나 많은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지금 답답하고 힘든 생활을 하고 계실 거란 건 누구보다도 이해를 잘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 여러분, 희망을 가지십시오. 조만간에 아마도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국민들께서 기쁨을 향유할 수 있는 아주 기분 좋은 일이 생겨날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옆집에 있는 중국은 시진핑, 이 습근평이가 지배하고 있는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불미스러운 얘기를 전하면서 지금 국민 여러분께서 조금이나마 위로를 받고 희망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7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중국 서쪽에 가면요, 사천성이라는 지역이 있고 거기에 캐피탈 시티, 수도가 되는 곳은 바로 성도시라는 곳이 있습니다. 중국식 표현하면요, 四川省 청두시 이렇게 합니다. 사천성의 성도시. 자, 이 성도시에서 반공, 즉 공산당을 반대하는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이로 인해서 지금 파문이 적지 않은데 어떠한 단초로 지금 판단이 되냐면은요, 과거 황건적의 난이다, 홍건전의 난이다, 혹은 위화단의 난이다, 태평천국의 난이다, 이러한 민중, 일반 백성들에 의한 이 난이 벌어졌습니다. 그 난이 벌어지고 나면 반드시 어떻게 됩니까? 왕조가 바뀌어집니다. 즉 새로운 왕조가 개창이 되려고 할 때는 꼭 중국 땅 내에서 이런 민란이 발생합니다. 자, 지금 중국 공산당이 지배하고 있는 중국 대륙은요, 원래 한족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 아니죠. 그러면 뭡니까? 원래 티베트 지역도 원래의 원주민이 있고 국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장, 위굴 지역 마찬가지입니다.
남몽고 역시 마찬가지 몽고 사람들이 있던 곳인데 전부 다 49년도 10월 1일 중국 공산당 정권이 총으로부터 만들어진 이후에 윽박질러서 무력으로 탱크를 동원해서 무참하게 짓밟아버리고 자기네 땅으로 빼앗아버린 지역들이죠. 자, 이제야말로 만주도 분리해서 복국이 되고 남몽고도 떨어져 나가고 신장 위굴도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티벳도 떨어져 나가야 될, 즉 스스로의 모습대로 스스로 그 민족과 그 지역에 살고 있던 원래의 원주민들의 소망대로 이제 분열할 때가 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이 사천성 성도에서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오늘 좀 상세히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2025년이 되자 중공의 전 지역에서는 지금 정세 불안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차제에 4월 15일 새벽 사천성 성도시 삼환교, 쌍환치아오라 그러죠. 이 삼환교 아래쪽에 내걸린 대형 반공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이래야 이 현수막은 중국 공산당 체제와 정권을 자극을 하였고 천리 밖에 위치한 베이징의 중난하이 그 국가 간부들이 모여 사는 곳이죠. 이 중남해까지 전파가 되면서 파란을 불러일으킨 아주 큰 대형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 사천성 성도시는요, 그 사천성의 가장 중심이 되는 그런 지역으로서 사람과 차량의 왕래가 대단히 번잡한 곳인데, 이러한 도심지 한가운데서 3시간 동안이나 현수막이 걸려 있었다는 이 점에서 시진핑 역시 깊은 관심을 표명하게 되었고, 중앙의 기율검사위원회 그리고 국가안전부, 비밀경찰이 직접 조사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사건이길래 당의 중앙 쫑지웨이라 그러는 당 중앙기율검사위원회 지류의 지안차 웨이위원회, 이 정말 중국의 성장, 시장, 군의 장성들도 이 당 중앙기율검사위원회의 쌍괴에 걸리게 되면 국물도 없습니다. 그냥 대개가 죽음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길인데, 이러한 서슬이 퍼런 당중앙기율검사위원회 그리고 국가안전부가 총동원됐다. 얘기는요, 그만큼 체제가 현 중국 공산당의 시진핑 정권이 대단히 지금 어려움에 봉착되어 있다. 이것을 간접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유사한 사건은 2022년 10월 13일 북경의 하이덴치 해전구 서통차오 사통교에서도 벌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펑짜이저우라고 하는 한 의인이 이 북경시 해전구 사통교 위에서 반시진핑 현수막을 내다 걸었습니다. 자, 그 당시 이 펑짜이저우의 현수막에서는 첫째, 코로나 검사하지 말고 밥을 원한다. 둘째, 봉쇄하지 말고 우리는 자유를 원한다. 셋째, 거짓말하지 말고 존엄을 원한다. 넷째, 문화혁명 말고 개혁을 원한다. 다섯째, 영수, 즉 당 고위직 말고 선거를 원한다. 여섯째, 노예 말고 국민을 원한다라고 하는 이런 현수막을 걸어놓고 반시진핑 정권 퇴진 운동을 벌였던 것입니다. 자, 지금 두 번째 현수막은요, 수업 거부, 파업하고 독재, 도적놈 시진핑을 파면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별도로 인터넷에 최악과 같은 호국 장군이 출연해서 독재자를 철저히 쫓아내기 바란다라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악이란 장군은요, 중국어로 말하면 차이어 장군이라고 발음하는데, 이분은 1882년 출생해서 1916년에 사망했던 사람입니다. 많이 못 살았습니다. 대략 한 34년 정도 인생을 살은 것 같은데요. 이게 바로 민국이라고 하죠. 1911년의 신해혁명 이후에 중국 대륙에 세워졌던 민국입니다. 이 민국 초기 무렵에 몇몇 장군들과 함께 호국군, 나라를 지키는 군대를 조직해서 1915년 12일 자칭 황제를 스스로가 황제가 되었던 원세개, 웬스카이, 이 원세개를 토벌하기 위해서 봉기했던 장군입니다. 바로 이 차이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자, 이번에 사천성 성도시에서 걸린 현수막에는 과거 3년 전 북경 해전구 사통교에서 걸렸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요구사항이 현수되었습니다. 즉, 당시 2020년도 북경에서 해전구 사통교에서의 걸린 현수막은 3년간의 코로나 봉쇄로 인해서 천재, 인화, 즉 하늘의 재앙과 사람으로 말미암은 인위적인 화, 예? 이것들이 교차를 했고 민중들의 원성이 높아져서 민생이 어려웠던 재난의 기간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2020년 량회, 전인대와 정협을 얘기했죠. 이 량회 기간 중에 리커창, 이극강 총리는 빈부격차가 심각한 사례로 6억 명의 중국 인민들, 6억 인구의 월 수입이 인민폐로 1000위엔, 우리나라 한화로 20만 원 정도라고 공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3년간 코로나로 인한 모든 지역이 봉쇄가 되었고 빈민층의 생활이 그야말로 설상가상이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사천성 성도시에 이 삼환교라고 발음하고 중국 발음은 산환차오라고 발음을 하는데 여기에 걸린 현수막이 함의하고 있는 시대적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지난 4월 17일 선장시 제도 반스추에 근무하고 있는, 즉 심강시 가도 판사처에 근무하는 서기 한 명이 사무실 앞에서 주택 재건축 관련해서 불만을 갖고 있던 주민들로부터 맞아 죽었습니다. 얻어맞아 죽었습니다. 자, 이 당시 주변의 주민들이나 치안 요원들도 있었습니다만 감히 분노한 이 주민들을 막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2024년 한 여자가 다음 세대에 다시는 중국에서 태어나지 않겠다면서 울부짖는 9초짜리, 10초도 아닙니다. 9초짜리 영상이 440만 회 조회수를 달성했고 53만 개의 댓글이 뒤따른 다음, 다음 세대 다시 태어나지 않겠다가 중국 사회의 유행어가 되었었습니다. 돈 없는 젊은이는 결혼도 포기하고 자녀도 포기한 후 다음 세대에나 도망가겠다는 등 왕조가 바뀌어지기만을 기대하고 있는 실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이런 현수막에 걸린 것입니다. 두 번째, 최근 들어 토지 재정의 파산, 부동산 붕괴 등으로 각 지방의 사정이 악화되자 가중되는 각종 징수금과 벌금 등으로 민심이 악화되었고 취업난이 겹쳐서 민심이 흉흉하며 더욱 2019년에서 2024년간 6년간 비세수 수입이 1조 2340억 위엔에 이를 정도로 민중들의 고통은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야말로 가렴주구라고 하죠. 가정이 맹호다 이런 말을 했죠. 예? 뭐냐? 가혹한 정치가 호랑이보다도 더 흉악하다라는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자, 세 번째로 보면요. 이번 성도시 쌍환차오에서 이 사건을 준비했던 용사는 준비하는 데만 1년 정도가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미중 무역전쟁으로 중국 경제가 어려울 때를 택한 것으로 보여지고 2025년 되어 고위층 간의 내부적인 내홍이 심해지고 시진핑의 대권이 추락할 위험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자 전국 불안 그리고 민심 동요에다가 국제적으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하고 있는 관세 전쟁으로 더욱더 중국 공산당을 정조준하는 데 있어서 더 강한 압력을 가중시키고 있고 더군다나 국제 환경이 악화되고 있고 인민들의 생존 공간이 더욱 힘들게 되자 정권을 붕괴시킨다는 차원에서 극히 위험한 지경에 이르렀다는 분석과 평가가 중국 내부에서도 지금 본물 터지듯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트럼프가 무역전쟁에서 절대로 양보하지 않겠다는 것은 중국이 자유와 자본주의 국가에서 볼 수 없는 약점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이미 간파했기 때문에 시간과 조건을 트럼프 임의대로 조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중국인들은 중국 공산당 정권과 함께 침몰할 수 없다는 절박감에서 반공 현수막이 내걸리게 된 것입니다. 자, 지금 중국에서 안보 기능 작동상의 문제점 그리고 지휘부가 있다고 하는 중남해의 위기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호주에 거주하고 있는 원홍빈 교수가 있습니다. 웬홍빈 교수는 이번 성도시 쌍환차오 현수막이 번잡한 거리에서 2시간 걸려있는 동안 아무도 신고를 하지 않고 있었는데 순찰 중이었던 경찰이 발견하자 즉시 상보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당장에 치우라는 지시 없이 현장 증거를 보존하고 하라고 하는 지시가 떨어지고 3, 40분간 더 방치되어서 대략 앞뒤로 했을 때 3시간 정도 방치되었다는 점이 더욱 놀라운 일이라 하겠습니다. 중국의 정보공안계통, 보통 우리가 정법기관이라고 합니다. 정파당웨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중국의 정보공안계통 내부 기밀문서에 의거하면 당 수뇌와 연관된 불리한 정보는 1분 내에 처치하고 3분 내에 통제하며 5분 내에 수사 착수하라는 규정이 있는데, 이러한 내부 규정과 대비해 본다면 3시간이나 지연되고 사건을 둘러싼 일벌백계의 조치가 반드시 따르게 된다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즉 3시간 동안 철거하지 않은 것은 현수막 내용이 문제가 아니라 체제 안전틀 내부에서 탕평태정, 이것은 뭐냐면 우리나라 말로 하면 복지부동 혹은 직무유기라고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탕핑이라는 거는 자빠져서 엎드려서 혹은 누워서 뒹굴뒹굴 있는 거고요. 태정이라는 건 태는 태만 할 때 쓰는 그 태자입니다. 게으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거는 소위 말해서 직무유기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탕핑따이정이라고 하는 탕평태정인데 이것은 복지부동과 직무유기 상황이 심각하다는 뜻이고, 자, 중국 공산당 역시 소련처럼 총뿌리를 조급하게 높이 드는 항명 사태가 곧 출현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2023년 중국 공산당이 치안 유지를 하기 위해서 경찰 예산 지출액을 낭비한 거 보면 미국의 1.75배의 이외에 추가로 1,100억 달러, 1,100억 달러 상당의 국가안전 관련 시설비가 지출되었다고 합니다. 중국 가보시면 알겠지만요, 슈에량, 설량이라고 하는 인터넷 감시망이 있죠. 공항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열차 타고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택시 타고 돌아다니는 모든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슈엘량이라는 장비 시스템이고요. 또 하나는 그 모든 사람들을 가지면 티엔왕, 천망이라고 하는 이런 또 인터넷 감시 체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 여행 가신다 했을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중국 공산정권에서 다 바라보고 추적하고 있다는 점을 알고 그러고 움직이기 바랍니다. 이에 대해서 중국 중남해 시진핑과 그 일당들이 집단 거주하고 있는 동네죠. 이 중남해에서의 연쇄적인 공포 반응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근 100여 년 동안 약 8천만 인민을 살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5천년 문화를 멸살시켰습니다. 그와 같은 죄악상이 천지에 진동하고 있는 모습은 마치 중국 공산당의 안전체계가 붕괴되고 잠재적인 시진핑에 대한 불만이 폭로되는 현상이라는 풀이라고 하겠습니다.
성문을 지키지 못한 것보다 성 내부를 불사르는 것이 더 무서운 일이고, 많은 사람들이 중국 문제는 황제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정치 체제의 개혁 없이 민족의 부흥이 없다는 점으로서 이제 권력이 제약을 안 받는 정당은 필요 없다라고 하는 자유와 민주주의 물결을 요청하는 현수막이 많은 국민들의 뜻을 대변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이번 청도시 쌍환차오에 내걸린 현수막이 시사하는 바는 바로 중국 공산당의 몰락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카타르의 국왕 하마드 알타니가 말한 이런 얘기였습니다. 민주라는 것은 문을 부수고 오던 언젠가는 들어오게 되어 있다. 잘 들어보십시오. 민주주의, 민주라는 것은 문을 부수고 들어오든 문을 부수지 않고 들어오든 간에 언젠가는 들어오게 되어 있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앞으로 북경 해전구 소통차오에서 벌어졌던 그런 의인의 열사들, 또 성도시 삼환교의 현수막을 건 이런 용사들이 이제는 전국적으로 일어나서 전국적인 봉기를 해서 민주가 즉 국민이 주인이 되는 그러한 세월이 중국에 제대로 들어와서 구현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 공산당이나 중국 대륙 전체는 내우외환입니다. 진퇴양난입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우리도 지금 위기 상황이죠. 우리도 진퇴양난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곧 이러한 물질 문명, 황금 배금 사상이 찌들어버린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사람들이 이제는 머리가 깨어지고 크나큰 의식의 변화가 생겨야 하겠습니다. 이제는 하고 싶지 않아도 억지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세월이 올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습니까? 중국이라는 저 존재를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의지하거나 혹은 협조를 구할 대상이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어디다 의지할 게 없어서 중국을 의지합니까? 또 어디 협조할 데가 없어서 중국에게 협조를 구하겠습니까? 지금은 중국이 붕괴되어 허물어지고 있는 순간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필멸, 반드시 멸망하는 단계에 진입을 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뭘 해야 되겠습니까?
묻지 않아도 알 수 있죠. 불문가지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이와 같은 천재일우의 좋은 기회 아니겠습니까? 천재일우의 호기에 뭘 해야 될까요? 국가 이익을, 국가 안보를 증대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아니겠습니까? 만일에 6월 3일 날 선거를 한다 그러면요, 진짜 대한민국이 국군이 융성해서 만주로, 중앙아시아로, 시베리아로 진출하는 대한민국의 국군 융성의 시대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저는 일찍이 만주 복국을 희망하고 열심히 해외에서 만주 복국 운동하시는 분들, 또 달라이라마 선생이 계시는 티벳을 독립시키기 위한 운동을 하고 계시는 티벳의 대통령, 이런 분들을 만나서 상당히 의미 있는 대화를 많이 나눠본 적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나라 대한민국이 과거 일제, 일본 제국주의의 그들의 발굽 아래 신음하면서 나라를 되찾고 해방시키기 위해서 우리 조상들이 피 흘렸던 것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 우리가 만약에 지금처럼 살아간다면 또 다른 남의 나라 식민지로 비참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죠. 구한말에 외세에 의지하고 올바른 국제정세도 파악하지 못한 채 러시아에 귀화하고 했다가 프랑스로 갔다가 영국 갔다 미국 갔다 하는 이런 비참한 꼴을 우리 민족이 또 겪어서야 되겠습니까? 자, 비유컨대 매춘부가 몸을 팔아도요, 얌전히 앉아서 우아한 자태로 몸을 팔아야 그 몸값이 높아지지. 치마 들고 다니면서 내 몸 좀 사가세요 그러고 설치고 다니면요, 10분의 1 가격, 100분의 1 가격도 못 받습니다. 이게 바로 세상의 이치 아니겠습니까? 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몸 파는 매춘부가 되고 싶습니까? 제가 지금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이대로 가서 중국 공산당 발밑에 깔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미 아줌마가 되고 할머니가 된지 몰라도 여러분들의 자제분들, 아름다운 우리 10대, 20대, 30대 젊은 여성들이 몸 파는 매춘부가 되어서 베네수엘라 같은 꼬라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데도 올바르게 사태 파악을 못하고 인간 말종 수준도 안 되는 저 쓰레기보다도 못한, 짐승보다도 못한 저런 것들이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서는 저런 곳에 환호하는 그런 자들은 도대체 머릿속에 부러터진 우동 말고, 부러터진 우동사리 말고 또 뭐가 들어있길래 그런 생각들을 하죠?
국민 여러분, 잠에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꼭 미망에 속지 마시고 꼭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유튜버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최수영입니다. 고맙습니다.